두 번째 탐석지 왔습니다. 아, 우리 친구는 한 벌써 <laughs> 내려갔어. 내려가서 지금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준비해 갖고 내려갑니다. 아, 여기가 그 상류인데, 꼴짜기야, 꼴짜기. 근데 물은 깨끗해요. 깨끗하고 여기 놀러 오는 사람들이 많은데 오늘은 금요일이라 갖고 놀러 오는 사람이 없어. 그러면 제가 내려가서 한번 탐색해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호피석 같아, 느낌이. 와, 색깔 봐요. 딱 우리 친구 지금 열심히 하고 있죠. 제 저 첫 번째 포크레인 작업하러 갔다가, 어? 있어? 어디에? 어디에?
이것도 호피네, 이것도.
어디 있어, 호피가?
이것도 호피고, 이거 호피잖아.
어. 어디?
이거 호피잖아.
어디?
이거 봐.
아닌데?
이거 호피잖아.
봐봐.
아니나?
아이씨. 야, 이 정도는 난 호피가 아니야.
개 호피냐?
수마가 안 되겠어. 수마가 안 되는데, 이 수마가 되면 좋아.
이거 봐.
그래, 봐봐. 이런 게 호피야. 이게 호피 원석이야.
근데 이것도 지금 원석 쪽에 조금 야, 이거 봐라.
원석 종류. 원석. 나오지?
개호피 봐라, 이거.
어디? 아, 봐봐. 개호피. 화려하죠? 아, 저도 오늘, 여기도 개호피 천지네. 여기도 개호피야, 이것도. 이렇게 커, 이렇게. 이거 봐. 이게 다 개호피야. 와. 이거 봐. 이거 전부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석회석. 석회석이 이렇게 좋습니다. 여기도 석회석, 이거 봐. 와. 석회석, 여기 뭐가 나올 것 같은데? 자, 한번 찾아보, 어우, 이거 봐. 개호피가 막 널렸네, 여기는. 여기 석회석도 있고요. 석회석은 작으면 이쁜데, 이거 봐. 이런 게 석회석인데, 아, 이게 겹사 나와서. 이거 봐봐. 보이죠? 하, 어때? 멋있지? 예? 이거는 뭐 영상으로 보면 끝내주는 돌이야. 근데, 야, 수석감은 아닙니다. 이것도 개호피. 봐봐. 뭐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 개호피, 개호피, 개호피. 이렇게 커, 이렇게 커. 이야, 이거는 뭐 어마어마하네. 그리고, 이건 뭐야? 이거 벌통인가? 왜 이렇게 비었어, 이거? 이거 뭐야? 이렇게 통 비었어. 이거 뭐야? 야, 이거, 씨. 야, 이거 뭔 통인데 이렇게 비었어? 이건 또 뭐야?
그게 지금 그러니까, 벌써
도자기 같은데? 뭐야, 이거? 이 불량품 도자기인데? 뭐야, 이거? 야, 이거 붙었어. 야, 이거 봐. 도자기, 옛날 도자기인데, 불량품이라갖고, 이렇게 깨갖고, 이렇게 붙여놨어. 이거. 이게 불량이야, 이거. 아, 이거, 어때? 좋죠? 아, 이거는 광주 여기 도자기 유명하죠? 이거 좋은 도자기다. 이건 역사와 전통 있는 도자기야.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원석 나오는
어? 여기 도자기 있나? 이것도 도자기나? 여기도 도자기네. 뭐야, 여기 도자기만 있어. 여기도 도자기, 요렇게. 아, 3단 도자기. 어때요? 좋죠? 아, 메기가 이렇게 큰데 상처 투성이야. 어후, 이거 살아있어요. 어후, 이거 치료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 치료가 안 되네, 이거는. 와, 살아있어, 살아있어. 와, 이거 봐. 살아있어, 이거 봐. 야, 어디 아파? 야, 아이고. 야, 뭐야, 이게 상처 투성이야, 이거. 와, 저리 큰 메기가, 어? 저 탱고리야, 뭐야? 메기야. 희수야, 일로 와봐. 이게 탱고리야, 뭐야? 메기야? 야, 덩어리가 있지. 다 까졌어. 아유, 불쌍해. 그 약을 발라줘야 되는데, 야, 약 가져온 거 있냐? 어? 아, 정말 안타깝네. 야, 저거 어떻게 살아가. 어휴, 얼마 못 살겠다. 정말 안타깝네. 자, 영상으로만 잡아가겠습니다. 아우, 덩어리 다 벗겨졌어. 얼마나, 문질렀는지. 저거 저 상처 투성인데. 아, 아깝다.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가야 되는데, 저거 뭐요, 동물도, 아니, 동물이 아니라 물고기도 저렇게 상처가 있는데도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는데, 어? 사람들은, 어? 저렇게 아프면 벌써 죽었을 거야. 정말, 이거 봐봐. 어우, 저거 진짜 안타깝다. 저거 봐, 메기 봐봐.
메기?
어.
죽었네.
안 죽었다니까. 여기 있던 거 내가 골로 간 거야.
야, 근데 저거 잡아도 되잖아, 저건.
잡긴 뭘 잡아.
야, 메기 크네, 저거는.
불쌍하잖아. 그지?
응.
탱고리 같대. 응? 탱고리 같아.
야, 메기가 근데 저
메기 아니야. 탱고리야.
텅거리?
응.
에이, 이게 텅거리가 저리 큰 게 아니야.
메기가 저렇게 큰 게 있냐, 씨. 메기라 그래, 아이. 아, 여기 옥석 같은데, 제가 한번 옥석을 한번 빼볼게요. 옥석이 잘 썩었어. 아우, 여기, 아우, 이게, 옥석은 잘 썩거든요, 돌이. 예, 여기 저기 썩어갖고, 제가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게, 예. 아우, 이거 안 빠지네. 크지는 않는데, 돌끼리 물리면요, 이게 잘 안 빠지는 거야, 원래. 조금만 걸려도. 아, 빠집니다. 아, 잘 썩었다. 아, 이거 쓸만한데. 이런 돌이 사실적으로 좋은 돌이야. 이 수석 가면은 이런 돌입니다. 이거 봐, 어때요? 잘 썩었죠? 이거 봐. 제가 물을 올려놓을게, 여기. 자, 자. 우야. 어때요? 멋있죠? 이렇게 잘 나왔어, 이게. 이게 이런 게 수석감이야.
이거 봐, 이거 배고피, 여기, 야, 이거 배고피 있다.
어?
아, 배고피 아니야?
아, 이거?
아, 이거 배고피 같은데? 아, 차돌이다. 아, 딱, 어우, 배고피 같아. 언제 배고피 같아. 어. 뭐야?
이게 이렇게 잘 나와.
이거 특이한데?
어?
야, 줘봐, 좀 줘봐. 이씨. 자. 아, 뭐야, 이거? 이거 차돌이네. 아씨. 이것도 뭐.
야, 이거 한번 이거 봐봐.
어디?
이것도 진짜 수마만 잘 되면, 그지?
이거, 아우, 씨. 아우, 안 돼.
야, 이거 이렇게 잘 먹었다, 야. 이거 봐봐.
어디? 뭐가?
이거. 이거 봐봐.
개호피, 개호피.
이거 개호피인데 이렇게 잘 먹었어.
와. 응, 응. 호피가 있긴 <laughs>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얘가 이제 호피가 나올 것 같은데.
응. 아.
아, 이거 한 개 있네.
어디에?
여기 있다.
있어?
있어.
에이.
야, 이게 호피네, 이게.
오리지널 안 나와. 어디에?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게 오리지널이네, 너.
야. 이야.
와, 진짜.
이야, 정말.
백호피잖아.
오.
와.
진짜 때깔 좋다.
<laughs>
야.
여, 진짜 잘 나왔잖아, 이거.
오, 잘 나왔어. 이건 진짜 잘 나왔어. 오늘 장원이야, 오늘 장원. 야, 빵떡 같은데, 오늘 장원이야.
야, 최고잖아, 진짜.
색깔 최고다. 아, 호피. 이게 바로 호피야, 이게 나오네. 그지?
이거 봐봐, 이거 봐.
어우, 야. 여기 짝인데도 수마가 잘 됐다, 이거는. 어? 뒤쪽은 조금 덜 됐는데, 앞쪽은 진짜 잘 됐네. 야, 이게 보여?
뭐, 이게 봐, 이런 식으로 여기 봐. 여기가 이제 조금 더, 야, 100%짜리잖아.
야. 아니, 이거는 100%야. 이거는 진짜 잘 났어. 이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아, 이게 호피석이야, 이게 호피석.
진짜 잘 나왔다, 그거. 어? 진짜 잘 나왔네.
이거는 뭐, 이거, 평원, 딱 평원 잡으면 돼. 이거 뒤쪽으로.
100% 없어.
뒤쪽으로. 오, 예. 이게 낫다. 안전빵으로. 좋았어. 어휴, 우리 홍두깨 참 기가 막히다. 홍두깨가 아니고.
여기, 요 안에 또.
여기 또 있네. 이거 아니야?
아, 그거는 좀 개 쪽인 것 같아.
아, 이거 개 쪽이 아니라 좀 이상하다. 이거. <laughs> 아,
그 안에 뭐가 한 게 있길래 보이던데.
그 개야. 야, 친구 또 하나 잡았네. 그러면 2대1이네. 또 내가 한 또 잡아봐야지 또. 아,
이거 얘 지난번에 뭐, 굉장히
이것도 개고, 이것도 개고, 이것도 개고. 어이씨. 야, 저거, 여기서 저렇게 보기 힘든 건데. 우리 친구는 봤습니다. 응? 야, 갖고 올라와야지. 저거다 놔야지. 응? 어떤 거?
이게 원석이가
어떤 거?
그 안에 게 저거 밑에.
이거?
그 밑에 봐봐.
이거 차돌이야. 이것도 차돌. 야, 이거 한번 해봐. 이쪽에, 이거 뭐, 이거. 이건 뭐야? 오, 이거는 그거다.
네. 걔도 아니고.
아니, <laughs> 석회석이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거. 이거잖아. 아니네. 이것도 개네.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배고피 같아. 이것도 개호피고. 아, 이런 게 개야.
아, 이거는 전부 다.
일로 와봐.
이게 호피석 같아. 백호피. 요거 안에 있는 거, 요거 밑에 깊이 있는 거. 응? 호피석 맞아. 와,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차돌.
저 있네, 저게.
저 있네, 호피. 어, 건져봐. 건져봐.
이거는 아까 그런 종류 같은데, 이거는?
아, 그거는 석회석이야, 그러면. 이건 진짜다. 이건 진짜 호피야. 내가 봤을 때 이건 100%야. 봐봐. 에이, 아니야. 이건 진짜 호피야. 일로 와봐. 이건 진짜야. 만져봐, 만져봐.
네가 만져봐야지.
그거 잡아, 씨.
니는 빠져도 상관없고, 나는 상관이 있는 사람이지.
예, 손 잘 줘, 잘 줘. 왜 상관이 있어, 니가?
나는 차 타고 갈 사람이고.
아, 씨발, 내 옷 갖고 입는데 뭔 상관이 있어.
그래, 나는 옷을 버리면 다시 갈아입어야 되잖아.
호피석 맞다.
맞아?
어.
어우, 씨, 또 대박 잡은 거요?
야, 근데 물이 안 보여.
물이 안 보이다.
또 딱 이렇게 된다, 야, 이 그림 봐봐. 야, 어떤 화가가 그림을 그래도 이렇게 못 그릴 거야. 와, 정말 멋있다. 어? 한 폭의 산수화. 어때요? 이렇게 커, 돌이. 멋진 산수화. 어? 감상하고 갑니다. 일로는 물 탁 흘러가고. 아이고, 잘났어. 아, 이게 확실한 백호피 같으면 얼마나 좋아요. 차돌입니다. 백차돌. 이렇게 큰 백차돌 물에서 처음 봅니다. 이렇게 커. 와, 크긴 크다. 백차돌 보니까 시원하네. 이건 또 뭐야? 여기는 개호피 산지, 개호피 산지. 개호피 산지. 요것도 호피인데요. 이것도 개호피야. 아, 이것도 호피는 호피인데. 아, 이런 게, 여기는 꽉 찼네. 예, 이것도 호피예요, 호피. 근데 이거 좀 차돌이고, 이쪽은 호피고, 여기 호피고. 그래서 이건 수박가 되도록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 와서 문양석도 사진 많이 찍었어요. 많이 찍어서 후반부에 제가 한번 싹 올려서 사진 감상도 한번 해보세요. 아, 이거 봐. 이것도 호피야, 호피. 여기는 호피고, 이쪽에는 차돌이고, 예, 같이 공생. 이거 봐봐. 이게 호랑이 항호피. 항호피 맞죠? 이 항호피면 큰일 나지. 근데 비슷한 개 항호피. 이제 가야지. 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백차돌. 차돌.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이걸로, 오늘 또 여기 탐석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집에 가서 영상으로, 아, 영상이 아니라 사진으로 계속 올려 보여드리겠습니다.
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There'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 Giving up is all that I can. Surrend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